설악쏘라노 리조트에 사남매가 떴어요. Lovely four kids. 먼저 체크인을 하고 포키즈는 룸으로 go go! 방을 둘러보고 waterpia 갈 준비를 했어요. 짠! 준비 완료! 떨리는 맘으로 워터파크 입장. 정말 한산해서 여유롭게 즐길 수 있었어요. 나의 놀이부터 시작하는 일 호, 이 호, 삼 호. 유월 육일 휴일인데도 사람이 정말 없네요.
엄마 잠깐만요. 와, 재밌어. 완전 모양하고 있어.
유월이라 야외 슬라이드는 개장을 안 해서 실내 슬라이드를 타러 갔어요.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타려면 백 계단을 올라가야 돼요. 두 번째, 세 번째, 보딩, 보딩. 이천이삼 오 로쿠나나 하치 큐주 정말 이십 번 이상을 타고 내리고를 반복하는 대단한 사남매들. 슬라이드에서 내려 샤크 블루로 가니 고무호로 파도풀을 즐기고 있는 사오를 만날 수 있었어요. 실내 놀이를 마치고 몸의 피로를 싹 풀 수 있는 스파밸리로 갔어요. 스파를 즐긴 후 레인보우 스트림에 갔더니 흐르는 물을 따라가다가 다양한 이벤트 탕도 즐길 수 있었어요. 바데풀에서는 온천수를 이용한 다양한 물치료를 경험할 수 있었는데 신경과 근육을 풀어주는 편안함도 있었답니다. 아쿠아 플레이 시스템에서는 아이와 함께 물폭포도 맞으며 정말 재밌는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사남매처럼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Have a good day!
사무의 일기 사남매 함께 설악쏘라노에 다녀왔다. 쏘라노 워터파크에서 신나게 놀고 튜브 부스터도 탔다. 다음날 쏘라노 조식을 먹고 물고기 밥도 주고 하조대 바다에서 조개도 캤다.
이번 여행은 사남매 그리고 모두에게 순간순간 잊지 못할 즐거운 시간이었고 행복한 기억들이었다. 사남매의 행복한 시간.
재미있는 추억들이 가득했던 four Kids in waterpia. Very good place.